오늘 설교의 제목이 바로 능력 있는 기도의 비밀이라는 제목입니다. 누구나 중병이 들거나 뭐 사고를 당하거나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을 만나면 간절하게 기도하게 됩니다. 그렇게 마련이지만 예수님을 마음의 주님으로 그리고 왕으로 모시고 살면 그런 기도가 아닌 기도를 하게 되죠. 사도 바울은 모든 기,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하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제 이 설교 후에 서재웅 전사님이 기도를 인도하실 텐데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자기 생각대로 기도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만 가지고 마음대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다 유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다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기도도 반드시 우리 안에 오신 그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과 하나됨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 기도의 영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또 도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하되 어떤 사람의 간절함이나 사람의 필요 때문에 기도하지 말고 오직 성령님 안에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자신을 위하여 하는 기도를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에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여기서 말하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말은 한마디로 이렇게 기도하지 말아달라는 겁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빨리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주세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라도 잘 먹고 잘 입고 따뜻하게 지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그, 그것이 뭐가 잘못되었습니까? 우리는 사실 늘 그런 형식으로 기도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해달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 증거할 말씀을 주사 감옥에서라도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기도해 달라고 한 것입니까? 그 이유가 오늘 본문 바로 에베소서 육 장 이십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왜 감옥에 갇혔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도 바울을 감옥에 갇히도록 하였을까요? 바로 로마를 장악하고 있는 마귀의 세력을 깨뜨리려고 그 로마를 복음화하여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기 위하여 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정치범으로 가이사의 재판을 받게 하신 것은 로마 권력 핵심층에게 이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불쌍하다고 감옥에서 어서 풀, 풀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 조금 이해가 되셨을 줄 압니다. 이것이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영적 전쟁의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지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을 때도 아주 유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드로가 한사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가로막았습니다. 이렇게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제자로서 스승에게 당연히 할, 할 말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얼마나 엄히 책망하셨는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책망이 아주 절절히 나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책망받을 말을 했습니까? 베드로의 문제는 사람의 생각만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온 인류가 마귀의 손에서 구원받느냐 아니냐 하는 그런 문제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각만 하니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가로막고 있는 줄을 베드로가 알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해도 아무렇게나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셋째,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우리는 이제 힘들어요. 죽겠어요. 편안하게 해주세요. 어려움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하는 이런 유형의 기도를 하지 않게 됩니다. 이기게 해주세요. 이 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하는 이런 담대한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정말 놀라운 기도가 나옵니다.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그런 기도가 나옵니다. 기도의 능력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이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령님을 의지하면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기도는 사탄이 가장 많은 공격을 하는 부분입니다. 기도하면 성도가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기도가 어렵다는 생각을 심어줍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 힘들었다면 이것은 분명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침투해 들어와 있다는 뜻입니다. 기도는 본질적으로 쉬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신 것은 모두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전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문이 열린 것입니다. 기도 장애물을 다 없이 해주신 것입니다. 기도가 쉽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두려운 분이셨습니다. 우리 안의 영이 바로 종의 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은 떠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는 그런 성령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면 누구나 언제나 쉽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도 기도합니다. 사형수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탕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란 쉬운 것이고 바로 축복이고 기쁜 일입니다. 결론입니다. 이제 성령님 안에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항상 먼저 오는 응답이 바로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나온 것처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왜 구하는데 성령님이 오시는 것입니까? 아이가 울면 엄마가 오지 않습니까? 아이에게 필요한 것이 많아도 엄마가 모든 구하는 것에 완벽한 응답인 것입니다. 바로 성령님이 임하시면 응답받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축복을 회복시켜 주시고 성령님이 인도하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하게 하소서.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이 부어질 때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경외함으로 그 앞에 엎드리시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문이 막히고 믿음 없는 자의 모습처럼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기도의 축복을 이제 회복시켜 주시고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능력 있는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저희 삶 속에서 날마다 일상화됨으로 온전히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경외함으로 주 앞에 엎드리는 저희들 모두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